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며칠 전 가장 바쁠 때 연락이 와서 달려가서 병자성사를 드렸습니다. 사실 이분 아는 분 여기 가운데에는 가족들 말고는 잘 없을 거예요. 물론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어서 알 수는 있지만 신앙생활을 했다거나 한 분이 아니라 우리 따님이 대세를 주셨습니다. 보통은 부모가 자녀의 신앙을 이끄는데 이제 여기는 거꾸로 된 거죠. 따님이 아버지를 챙겨 그 영혼을 이끌어서 좋은 곳으로 모시고 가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신앙이 없는 이들에게 지금 우리가 하는 일들은 귀찮고 성가신 일입니다. 지금 바빠 죽겠는데 빨리빨리 해가지고 빨리빨리 처리하고 손 털어버려야 되는데 우리가 시간을 끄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으나 사실 우리가 여기에서 하는 일은 세상 그 어떤 일보다 소중한 일입니다. 사람이 생의 마지막에 도달하면 삶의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심지어 자신의 육체 한 조각조차 어딘가로 옮길 수 없다는 현실을 맞닥뜨리고 나면 그제서야 내가 영혼이라는 존재로 살아있었고 지금도 살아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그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나를 벗어난 힘의 조력과 도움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그것을 은총, 은혜라고 부르죠. 그 은총이 우리에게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순간이 성사의 순간입니다. 바로 세례 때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성찬의 전례를 통해서 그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성장하고, 그리고 견진성사를 통해서 어른이 되어가고, 그리고 죽음을 앞두고 병자성사를 통해서 마지막 순간을 예배하죠. 우리 여기 누워 계신 이용수 요셉 형제님은 일종의 단기 속성 과정을 거치신 거예요. 근데 그 주력자가 누구냐? 따님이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그리로 이끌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용기가 없다면 그럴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본당에서 사목을 하면서 심지어 그런 부류도 보았습니다. 자기 부모가 열심한 신앙인인데 자녀 때에서 신앙이 없어져 버려서 그나마 존재하던 부모의 신앙의 마지막 여정조차 망가뜨려 버리는 자녀들도 봤습니다. 우리가 가서 돕겠다는데도 안 하겠다고 나섭니다. 그런데 여기는 거꾸로죠.
따님 한 명의 의지가 지금 이 가련한 영혼을 이곳 성전까지 이끌어와서 다른 이들의 기도 속에서 마지막 때를 예비하게끔 하는 겁니다. 이것이 영혼의 힘입니다. 사실은 영혼이 보다 본질적인 것이라고요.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육체를 가꾸고 세상의 일들을 돌보고 온갖 돈과 명예와 권력 따위에 뒤쫓아다니지만 사실 가장 마지막에 우리에게 드러나는 것은 우리의 영혼 속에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었느냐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오른편에 있던 강도는 요행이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이라는 분을 만나서 낙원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이용수 요셉 형제님은 용케 마지막 순간에 따님의 신앙을 만나서 그 덕에 덕 좀 보시는 겁니다. 모쪼록 여기 앉아 계신 나머지 분들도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릇된 모범의 주인공이 되지 마시고 세상 떠날 때 내 자녀들은 냉담을 해가지고 성당 나오기도 부끄러워하는 그런 모양새를 갖추도록 하지 마시고 거꾸로 여러분들의 자녀가 여러분들이 못 다 채운 신앙의 여정을 메꿀 수 있도록 지금부터 헌신하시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 요셉 형제님을 저 높은 곳으로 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자리는 헤어짐의 슬픔이 있지만 완성의 기쁨이 공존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